안녕하세요, 쿠PD입니다. 주부님들의 살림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로봇 청소기입니다. 보통 후기나 상품평을 보면 삶의 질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로보락이 새롭게 선보인 로보락 s8 프로 시리즈는 최신 기술과 강력한 청소 성능 그리고 착한 가격을 앞세워 벌써부터 주부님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출시된 로보락 s8 pro와 로보락 s8 프로 플러스는 각각 핵심 기능에 집중한 기본형과 자동화 관리 기능이 강화된 플러스형으로 나뉩니다. 두 제품 모두 만파의 강력한 흡입력과 이중 엉킴 방지 설계, 그리고 분당 3000회 진동하는 물걸레 시스템 등 프리미엄 사양을 자랑하는데요. 이에 로보락 로봇청소기 s8 pro와 plus를 비교해보고 더욱 알뜰하게 사는 법까지 정리해보겠습니다. 아마도 이번에 출시된 로보락 s8 pro와 로보락 s8 프로 플러스의 차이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첫째, 흡입력은 두 모델 모두 만파 하이퍼포스 흡입력을 지원해 바닥 먼지와 이물질을 강력하게 빨아들입니다. 아마도 기존의 로보락 s8 시리즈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많이 놀라실 것 같습니다. 둘째, 듀얼 브러쉬의 이중 엉킴 방지 설계로 머리카락이나 반려동물 털이 엉키는 현상을 최소화해 단기간 사용에도 관리가 편리합니다. 셋째, 물걸레 기능의 경우 분당 3000회 진동하는 바이브라라이즈 투점형 물걸레 시스템과 최대 8mm 리프트 기능으로 카펫이나 러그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넷째, 자동화 기능으로 로보락 s8 프로 플러스는 자동 먼지 비움, 로보락 s8 프로는 핵심 청소 기능에 집중해 자동화 도크가 없는 대신 가격이 더 훨씬 착합니다. 다섯째, 스마트 내비게이션으로 360 스캔이 가능한 정밀 라이다 내비게이션과 장애물 회피 기능으로 복잡한 공간도 효율적으로 청소합니다. 여섯째, 로보락 전용 앱을 통해 구역 설정, 스케줄 관리, 실시간 모니터링 등 다양한 스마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로보락 로봇청소기 s8 pro와 프로 플러스는 어떤 사람들에게 더 적합할까요? 로보락 s8 프로는 프리미엄 청소 성능에 집중한 모델로 자동화 도크가 필요 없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반면 로보락 s8 프로 플러스는 먼지통 비움, 건조 등 관리의 번거로움을 최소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두 모델 모두 슬림한 디자인과 모던한 컬러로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복잡한 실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2025년 6월 출시한 최신 로보락 로봇청소기 S8을 더 알뜰하게 살 수 있다면 바랄 것이 없겠지요. 로보락 s8 pro와 로보락 s8 프로 플러스는 2025년 6월 출시된 최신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로 강력한 흡입력과 진화된 물걸레 시스템, 그리고 편리한 스마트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기존의 프로 울트라나 맥스V 울트라와는 달리 꼭 필요한 프리미엄 스펙은 넣으면서 자동화를 원치 않는 분들을 위해 가격을 확 낮춘 것이 특징입니다. 자동화 관리 기능이 필요한 분은 로보락 s8 프로 플러스, 합리적인 가격의 프리미엄 청소 성능을 원한다면 로보락 s8 프로를 추천합니다. 이에 로보락 s8 신제품을 더 알뜰하게 살 수 있는 곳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제가 알아본 곳은 지금 판매처 행사로 더 알뜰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이런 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빨리 비교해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빠르게 수정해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위 영상에 나온 제품의 알뜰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창에서 확인하세요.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